이번 영상에서는 이른바 민주당이 추진 중인 3대 특검 연장 문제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내란, 김건희, 채상병 특검 이렇게 세 가지 특검을 합쳐서 500억 원이 넘는 혈세가 들어간다는 추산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이게 단순히 사건 진실 규명을 위한 특검이 아니라 민주당의 정치적 목적에 따라 무한정 연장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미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사안을 가지고 굳이 특검으로 돌려 수백억 세금을 쏟아붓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오늘 방송에서는 이 특검 연장이 어떤 정치적 의도와 파장을 낳는지, 또 국민들의 세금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를 조목조목 따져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먼저 상황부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회 법사위에서 3대 특검 연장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르면 오는 4일 전체 회의에서 단독 처리하겠다는 방침인데요. 문제는 비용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가 추계한 바에 따르면 세 가지 특검을 연장하고 인력을 늘리는데 추가로 120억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이미 388억 원이 책정돼 있는데, 자, 이번에 합치면 500억 원을 넘어섭니다. 500억 원. 자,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 하면, 자, 이 정도면 전국의 노후화된 초등학교 교실을 상당수 리모델링할 수 있는 돈입니다. 또 청년 창업 지원 예산으로 쓰여진다면 수천 명의 일자리를 만들 수도 있는 그런 금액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돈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특검이라는 이름 아래 민주당의 야당 흔들기 정치 공작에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특검이 어떤 제도냐 하는 보다 본질적인 문제일 텐데요. 특검은 본래 예외적 수단입니다. 검찰이 수사를 공정하게 하지 못한다는 여론이 있을 때 제한된 기간 동안 독립적 기구가 수사하도록 만든 그런 장치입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이 특검을 마치 상설기관처럼 운영하려 하고 있습니다. 기간 연장, 인력 확충을 무제한으로 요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실 관계자는 자, 이건 특검을 영구화하겠다는 발상과 다르지 않다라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맞는 말 아닙니까? 특검이 수사를 다 못하면 뭐 그냥 그 상태로 검찰로 넘기면 됩니다. 그게 법 취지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그걸 거부하고 계속 늘려가겠다는 것입니다. 예산 추계서를 보면 더 황당합니다. 내란 특검은 50여 명 인력 추가 45억 원, 김건희 특검은 무려 90명 인력 추가 57억 원, 채상병 특검은 30명 인력 추가 20억 원, 합치면 122억 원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항목은 단순한 인건비만이 아닙니다. 사무실 임대라든지 장비 구입, 수사비, 차량 운영비, 심지어 특수활동비까지 포함이 됩니다. 문제는 제2 특수활동비 내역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요. 송석준 국민의힘 의원실이 공개를 요구했지만 특검 측은 직무수행에 지장을 준다. 참 어처구니가 없지요. 직무수행에 지장을 준다며 거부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해 민주당은 검찰이 특활비를 공개하지 않는다며 전액 삭감한 바 있습니다. 똑같은 논리대로라면 특검 특활비도 삭감해야겠지요. 자, 그런데 자기들이 쓰는 특검 예산은 내역조차 감추고 있습니다. 내로남불, 이보다 더 명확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모두 2017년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특검이 국가적 파장을 일으킨 사건을 수사했는데 들어간 예산이 지금 3대 특검의 5분의 1 수준입니다. 자, 이번 3대 특검에 투입되는 인력만 577명이라고 합니다. 최순실 특검의 5배입니다. 국민들께서 묻지 않을 수 없겠죠. 과연 이게 상식적이냐? 니들 대체 지금 뭐 하는 거냐? 자, 사실상 민주당의 노림수는 뻔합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과 윤석열 전 대통령을 최대한 길게 옥죄는 것입니다. 내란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을 겨냥하고 있고 국민의힘 해체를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김건희특검은 영부인 논란을 끝까지 끌고 가면서 가십성 기사를 쏟아내 여론을 악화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채상병특검은 윤정부 군추이부를 흔들고 공격하는 도구로 쓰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모든 게 정치적 목적입니다. 국민 세금 500억 원을 들여 민주당의 정치 프레임을 강화하는 데 쓰는 꼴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국정농단이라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세금이라는 건 정말 땀 흘려 일한 국민들이 피같이 낸 그런 돈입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은 그 돈을 마치 자기들의 정치 전술 자금처럼 쓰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수사가 아니라 당리당락을 위한 정치쇼를 특검 이름으로 포장하는 것입니다. 특검이란 제도의 취지를 정면으로 왜곡하고 국민 부담만 가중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과정에서 민주당은 특검 연장을 내년 지방선거 전략으로 활용하려는 의도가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 열세를 들여 정적을 공격하고 여론을 조작하려는 행태는 민주주의 원리를 훼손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원래 시한이 있는 제도인데 못 끝내면 검찰에 넘기라는 규정이 있는데 왜 무한정 늘리냐라는 것입니다. 특히 야당은 민주당이 특검을 정권 흔들기 용도로 쓰는 게 명백하다고 비판합니다. 이 지적에 국민 다수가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검찰개혁 운운하면서 수사기관의 권한을 줄여야 한다던 민주당이 정작 자기들에게 유리하면 특검을 무제한으로 확장하겠다고 나서는 것, 이중적 행태 그 자체입니다. 여기서 국회의 역할이 중요할 텐데요. 여당의 의석 독주로 단독 처리되면 현실적으로 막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론이 중요하겠지요. 500억 넘는 세금이 쓰이는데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지 여론이 반대한다면 민주당도 이걸 무시하지는 못할 겁니다. 특검이 꼭 필요하다고 해도 최소한의 기간과 최소한의 예산으로 끝내야 합니다. 지금처럼 무한정 확장하고 내역도 공개하지 않는 방식은 독재 국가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지적하겠습니다. 민주당은 검찰 특수활동비를 문제 삼으며 대대적으로 비판했던 정당입니다. 자, 그런데 특검의 특활비에 대해서는 함구합니다. 자기들이 쓰는 건 괜찮고 남이 쓰는 건 불투명하다고 공격하는 것, 그게 민주당의 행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내로남불 정치에 분노합니다. 이런 태도가 결국 민주당에 대한 지지율 하락을 키우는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자신들이 다수당이라는 이유로 입법 독재, 예산 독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이걸 쭉쭉쭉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미 이른바 3대 특검 돌려막기 행태가 본질은 정치 공작이라는 걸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역풍이 불 수밖에 없겠는데요. 3대 특검을 앞세워 온갖 선전선동을 해도 그 약발은 정말 오래 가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민주당의 3대 특검 연장, 이제는 명백히 정치 공작이자 혈세 낭비입니다. 특검 제도의 본래 취지와는 동떨어진 무제한 확장, 그리고 불투명한 예산 사용은 반드시 국민적 감사와 견제가 필요합니다. 민주당의 내로남불 정치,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